응급의료 업무 협약을 맺었기 때문에 APEC 기간 중에 어떠한 의료사고가 있어도 한꺼번에 치료 다 할 수 있고 또한 장기 치료도 가능한 체제를 다 갖췄기 때문에 의료 관련해서는 일체 걱정 없이 우리 APEC에 참여하는 분들을 다 지원해 줄 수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됐죠?
지사님, 한 말씀만 좀 드릴게요. 예. 뭐 지금 인프라 이제 뭐 속속 뭐 공사 시작하는 것도 있고 이미 진행 중인 것도 있는데 좀 준비 전반적으로 좀 어느 정도 돼간다고 좀 총평 좀 해주시죠.
예, 우선에 만찬장이 좀 제일 늦게 시작한 것 같은데, 원래 우리 APEC이 발표가 늦게 되었고, 그리고 또 만찬장 장소가 가장 늦게 되었는데, 우리나라 건축 기술이 남들보다 훨씬 좋기 때문에 걱정 없이 APEC 1개월 전에는 모든 시설을 완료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께서 APEC이 전주에서 있었던 거는 사고처럼 날 거 아니냐 걱정하는 분들이 있는데, 중앙정부와 지방정부가 수시로 점검하고 있기 때문에 1개월 전에는 모든 시설을 완비할 수 있도록 충분히 준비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